안녕하세요. 북캐스터 이정입니다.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전국에서는 여러 다채로운 축제들이 열리고 있습니다. 특히 그 중에서도 파주 어린이 책 축제 등 책과 동심을 잇는 어린이 책 축제들도 많이 열려 신록의 봄을 더욱 의미 있게 물들이고 있습니다. 마침 인천 송월동 동화마을에서는 어린이 책 북크로싱 전용 공간도 문을 열었다는 소식인데요. 이런 반가운 소식들과 함께 전해드리는 오월의 읽을 만한 책. 먼저 문학예술 분야로는 내 인생을 유쾌하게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생활명품을 소개한 책 윤광준의 신생활명품과 팔십 년 전 최고 작가들의 봄 창가에 담긴 애환과 희망의 노래를 담은 책 이상씨 봄이 그렇게 좋아요가 선정됐습니다. 이어 인문학 분야로는 일제의 강제 동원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면서 아직도 현재 진행형인 일본의 인권 범죄를 밝힌 책 군함도 끝나지 않은 전쟁과 동서고금의 다양한 인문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마음 공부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책 인문학으로 만나는 마음 공부가, 사회과학 분야로는 열정과 선의를 넘어 냉철한 이성으로 효율적인 이타주의를 실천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한 책 냉정한 이타주의자와 비난의 숨겨진 순기능을 보여주고 건강한 비난의 회복 방안을 알려주는 책 비난의 역설이, 그리고 자연과학 분야로는 생명과학자가 우리나라 새의 한해살이를 따스한 시선으로 담은 책 우리 새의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선정됐습니다. 또 실용 일반 분야로는 자립적인 노년 생활을 꿈꾸는 베이비부머 세대를 위한 알찬 조언을 담은 책 벌써 오십 마지막 수업 준비가, 유아 아동 분야로는 오래전 떠났다 공룡의 모습으로 찾아온 친구에 대한 기억과 회한의 이야기가 흥미로운 책 너였구나와 생명의 존중함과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파리들의 모험담을 통해 공존의 중요성을 일깨운 책 전쟁을 끝낸 파리가 선정돼 오월 책 읽기의 좋은 길잡이가 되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책 가운데 지금 자막으로 보여드리는 이 책의 제목은 무엇일까요? 정답 적어 보내주시는 분 가운데 열 분에게 책 한 권씩을 보내드립니다. 다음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